새가 이랬오. 새가 이랬오. 응? 새가 왜 그래요? 혼자 듣고 있네. 돼요.
새가 왜?
새가 이랬오.
응?
새가 이랬오. 새가 이랬오.
어떻게 했는데?
새가 이랬오. 새가 이랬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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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태야?
응.
아닌데.
그럼 뭐야?
다리가 있는데.
다리가 있어?
응.
어디 봐봐.
여기.
원래 새가 다리가 있어.
왜요? 왜요?
새도 날아다니다가 힘들면은 땅에 내려와서 좀 걸어 다녀도 돼. 새 계속 날아다니면 팔 아프잖아.
왜요? 그러면 짹짹짹! 그러면
짹짹짹 한다고 팔이 안 아파?
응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
어, 저기서 짹짹한데 소리 한번 들려보자. 알았지?
응?
들렸다!
<laughs> 들렸어?
어.
이모 안 들렸는데.
아니, 나 봐.
응?
이거 봐, 들리지?
어, 들린다. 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응, 짹짹이 소리.
<laughs> 침? 아이고.